보신 말씀은 사무엘상 14장 1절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말씀 합독하시겠습니다. 하루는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건너편 블레셋 사람들의 부대로 건너가자 하고 그의 아버지에게는 아르지 아니하였더라. 사울이 기브아 변두리 미그론에 있는 석류나무 아래에 머물렀고 함께한 백성은 600명 가량이며 아히야는 에봇을 입고 거기 있었으니 그는 이가봇의 형제 아히둡의 아들이요 비느하스의 손자요 실로에서 <coughs> 여호와의 제사장이 되었던 엘리의 증손이었더라. 백성은 요나단이 간 줄을 알지 못하니라. 요나단이 블레셋 사람들에게로 건너가려 하는 어귀 사이 이쪽에는 험한 바위가 있고 저쪽에도 험한 바위가 있는데 하나의 이름은 보세스요 하나의 이름은 세네라. 한 바위는 북쪽에서 믹마스 앞에 이르렀고 하나는 남쪽에서 게바 앞에 일어섰더라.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 받지 않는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무기를 든 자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에 있는 대로 다 행하여 앞서 가소서. 내가 당신과 마음을 같이하여 따르리이다. 요나단이 이르되 보라, 우리가 그 사람들에게로 건너가서 그들에게 보이리니 그들이 만일 우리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너희에게로 가기를 기다리라 하면 우리는 우리가 있는 곳에 가만히 서서 그들에게로 올라가지 말 것이요, 그들이 만일 말하기를 우리에게로 올라오라 하면 우리가 올라갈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우리 손에 넘기셨음이니 이것이 우리에게 표징이 되리라 하고 둘이 다 블레셋 사람들에게 보이매 블레셋 사람이 이르되 보라, 히브리 사람이 그들이 숨었던 구멍에서 나온다 하고 그 부대 사람들이 요나단과 그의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우리에게로 올라오라. 너희에게 보여줄 것이 있느니라 한지라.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나를 따라 올라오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기셨느니라 하고 요나단이 손발로 기어 올라갔고 그 무기를 든 자도 따랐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요나단 앞에서 엎드러짐에 무기를 든 자가 따라가며 죽었으니 요나단이 그 무기를 든 자가 반나절 같이 가리 땅 안에서 처음으로 쳐 죽인 자가 20명 가량이나 들에 있는 진영과 모든 백성들이 공포에 떨었고 부대와 노략군들도 떨었으며 땅도 진동하였으니 이는 큰 떨림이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예배의 자리 가운데 모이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같이 나눈 말씀의 제목은 믿는 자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말씀의 제목 가운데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시게 드릴 수 없다라는 말씀이 히브리서에 기록되어져 있는 것처럼 믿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는 원동력이 되고 내가 주님의 충만한 은혜 가운데에 역전되어질 수 있는 놀라운 그 원동력이요 비결이 믿음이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얼마만큼 내가 믿음이 있는가를 점검해 봐야 됩니다. 믿음은 위기의 순간 가운데에 진가가 발휘된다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많은 이들은 위기가 놓여 있을 때에 그 앞에 위기 가운데에서 도망치고 그와 같이 주님 품을 떠나는 데에 앞장서는 이들이 분명히 있지만 참 믿음의 사람은 위기의 순간 가운데서 주님을 붙잡고 주님 안에 승리를 차지하기 때문에 참으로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요나단, 사울의 아들입니다. 사울과는 다른 행보를 보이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사울은 겉모습만 남았던 그 형식적인 번제를 드림으로써 많은 이들이 요동하여 떠날 때에 그들을 응집시키려고 하는 그러한 인간적인 행동을 취했던 것과 반대되게 요나단은 믿음으로 주님을 의지하여 승리를 차지하였던 것이 오늘 말씀 가운데 나오게 됩니다. 우리가 시간상 23절까지의 말씀을 다 읽지는 않았지만 요나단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일하셨는데 오직 그에게 있었던 것은 믿음이었다라는 것을 이렇게 전제하여 말씀이 기록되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요나단과 이름 모를 한 소년입니다. 자기의 무기를 드는 소년에게 블레셋 부대로 건너가서 우리가 작전을 펼치자라는 것을 이렇게 말하거든요. 두 명이서 작전을 펼친다 한들 무슨 얼마나 대단한 작전을 펼칠 수 있겠습니까? 이 작전을 펼치자라는 말을 하며 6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 그 모든 일을 주님이 하시기 때문에 그 앞에 사람이 많고 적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주님을 의지하기만 하면은 우리가 비록 두 명이다 할지라도 그 두 명을 통하여 주님이 일하시지 않겠는가? 같이 가서 주님께서 일하시는 그 현장 가운데에 우리가 주님의 도구로 쓰임받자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이 말을 들었던 무기를 든 자, 무섭습니다. 두 명밖에 안 되는데요. 지금 이 두 명의 군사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그의 고백을 보시기 바랍니다. 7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 무기를 든 자가 내가 당신의 뜻대로 행하겠습니다. 내가 당신과 마음을 같이하여 따르겠습니다라는 고백을 하였던 것이 이 무기를 든 소년의 고백이었습니다. 참으로 대단합니다.
600명가량 모여있는 그 사람들 가운데서 그 중에 두 명이 이와 같은 고백을 가지고 이와 같이 나아갔을 때에 놀라운 기적이 임하였던 것을 보게 돼요. 이들에게는 주님이 함께 하시면 불가능한 것이 없다라는 것을 믿는 믿음이 그 안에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믿음의 동역자로 모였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한 명 한 명의 성도님들을 통하여 믿음의 지체들로 우리를 부르시고 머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나가는 도구들로 우리를 세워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요나단과 같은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고요. 이 무기를 든 이름 모를 소년과 같은 그 믿음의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마땅합니다. 이 믿음의 모습 가운데에 그가 요나단 가운데에 요나단이 우리가 이 블레셋 진영 가운데 들어가자라는 작전을 이렇게 통보하였을 때에 믿음이 없었다면은 받아들이지 않아서 동역의 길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순종하여 나갔을 때에 놀라운 기적이 임하였다. 이제 우리가 믿음의 지체들로서 우리가 부름을 받았는데 같이 어렵고 힘든 순간들, 때로는 블레셋과 같이 우리 앞을 막으려고 달려드는 대적의 공격이 놓여있다 할지라도 서로 믿음으로 주님을 의지하며 동역할 때에 두세 사람이 모인 곳 가운데에 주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확신하며 우리도 믿음으로 주의 길을 걸어갈 때에 주님이 우리에게 승리를 더하여 주신다라는 사실을 의심 없이 나아가는 이 믿음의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말씀을 받는 성도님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입니다. 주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승리할 수 있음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들이 성급하게 나아갔던 사울과 달랐던 모습은 표징을 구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그냥 즉흥적으로 우리 두 사람이 가서 이 블레셋 진영을 휘저어 놓자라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행동하였던 것은 표징을 구하고 이 블레셋 사람들이 우리에게 올라오겠다라고 하면은 이것 자체가 표징이 되어서 우리에게 승리가 더하여질 것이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주님께 구하며 나아갔던 것이 요나단의 모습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믿음으로 주님께 뜻을 구하였을 때에 말씀 14절 말씀과 같이 요나단과 그 무기를 든 자가 반나절 동안에 죽인 자가 20명가량이었다라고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집니다. 두 명으로 10배 이상 차이 나는 이들을 무찔렀습니다. 그로 인하여 블레셋은 두려워 떨렸다라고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집니다. 이것입니다. 믿음으로 주님을 의지할 때에 믿는 자에게 주님이 역사하시면 불가능한 것이 없이 승리를 더하여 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예비되어져 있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세요. 나에게 필요한 것은 의심하는 것이 아니라 믿으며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 모든 전쟁의 승패는 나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에게 달려있다. 사람이 많고 적음에 따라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전략을 잘 짜왔다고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이 함께 하시면 승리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의심치 말고 믿음으로 주님의 길을 걸어가는 이 용맹스러운 믿음, 흔들리지 아니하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을 것을 주님이 말씀하시는 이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여 나아가야 됩니다. 오늘의 삶, 이제 우리가 또 세상 가운데 파송되어 삶을 살아갑니다. 삶의 자리 가운데에서 내가 믿음이 있으면, 이 믿음만 있을 때에 주님께서 이 믿음을 통하여 일하시고 우리를 공격하는 대적의 공격들, 사단의 공격들 가운데에서 우리에게 승리를 더하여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이들이 이와 같이 승리를 차지하였을 때의 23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그날에 이 두 명의 모습을 통하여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어. 전쟁이 벤아웬을 지나갔다라고 기록되어집니다. 이 말씀이 무엇입니까? 믿음의 용사 두 명이 있을 때에 그 가운데서, 이 전쟁 가운데서, 그 전투 가운데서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이 역사하셨다. 내가 믿음으로 온전히 세워져 있고 믿음으로 주님의 길을 걸어가기만 하면은 나의 가정이, 나의 일터가 나로 하여금 주님의 충만한 은혜로 승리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밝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주님을 믿는 믿음이요, 주님 안에 불가능한 것이 없다라는 것을 믿으며 승리를 더하여 주시는 주께로 담대히 나아가는 것입니다. 담대히 주께로 나아갈 때에 주님이 요나단에게 승리를 더하여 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승리를 더하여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며 주의 길을 걸어가시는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와 같이 주님이 함께 하시면 어떠한 사단의 공격이 놓여 있다 할지라도 결코 불가능한 것이 없습니다. 주님 안에서 능히 승리할 수 있음을 확신하는 자에게 오늘의 우리의 삶 가운데의 승리를 더하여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도 믿으며 담대한 마음으로 주의 길을 걸어가 나로 인하여 나의 공동체가 충만한 복이 임하여 구원의 은혜가 임하는 이러한 자리 가운데 설 수 있도록 내가 믿음의 자리 가운데 서고 믿음의 본을 보이시고 주님 안에서 힘차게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